당신의 소액 청구 사건을 도와드리는 무료 상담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모든 캘리포니아 법원은 소액 청구 자문인 또는 self-help 센터가 있습니다. 자문인은 비디오에서 나온 정보를 더 자세히 말씀드리고 중재 조언이 당신에게 좋은 방법인지에 대해 알아보시도록 도움을 드립니다. 또한 자문인이 중재 조정인을 찾아드리기도 합니다. 지방법원이나 법률도서관에 문의하셔서 당신의 카운티에 있는 소액 청구 자문인 서비스에 대해 알아보시면 되고 혹은 www.courts.ca.gov/selfhelp에서 보십시오. 웹사이트에서 소액 청구 사건에 대해 더욱 자세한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당신에게 돈을 빚진 사람에게 편지를 쓰고 소액 청구서를 작성하는 데 도움을 받으시며 지방법원의 웹사이트 링크와 정보에 대해 도움이 됩니다.